화학 바이오 전문 취업 포털 켐바이오넷, 캠비가 알려드립니다. 켐바이오넷이 화학바이오 전공자들의 취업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켐바이오넷이 화학바이오 전공자들의 취업에 어떻게 도움을 줄까요? 켐바이오넷은 화학바이오 전문 취업 포털이기 때문에 이들 분야와 관련된 취업 정보, 구인구직 매칭, 전공자들의 경력 설계 등을 통해 맞춤형 정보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켐바이오넷은 화학바이오 전문 직업진로 정보와 관련해서 화학바이오 분야의 직업정보, 자격정보, 교육훈련정보, 인사 담당자 인터뷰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켐바이오넷은 화학바이오 전공자들을 위한 취업 시장입니다. 여기에서는 구인구직 매칭, 고급 전문 인력을 위한 헤드헌팅, 취업, 채용 컨설팅 등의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켐바이오넷이 제공하는 다양한 정보들은 개인의 경력 설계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직무맵, 화학바이오 분야 통계, 화학 아이에스씨 보고서, 교육 동영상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켐바이오넷이 어떻게 취업에 도움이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서 켐바이오넷을 이용할 것을 추천드리며 캠비와 함께 모두 캠복하세요.